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경희대 2025학년도 수리논술에 대해서 출제경향 및 대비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경희대는 정말 인기 있는 학교죠. 여러분들이 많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대학이기도 하고요. 작년과 비교한 표인데 일단 작년부터 일단 논술 100으로 바뀌었죠. 교과, 내신을 전혀 반영하지 않습니다. 오직 논술 100%고요. 요거 오타예요. 100점 만점이라고 돼 있는데 1000점 만점입니다. 시험 잘 보시면 돼요. 뭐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자, 1000점 만점이고요. 그 다음에 모집 인원은 작년에 비해서 조금 거의 뭐 그냥 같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변동사항이 뭐가 있어 라고 했을 때 수능 최저, 필수 반영 및 선택 과목에 대한 지정을 폐지했습니다. 가령 작년 같은 경우에는 과탐이라고 지정되었던 조건들이 전부 다 그냥 탐구로 바뀌었어요. 즉 사탐이건 과탐이건 상관없어. 이런 얘기죠. 예, 가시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 요거는 아니에요. 요건 그냥 뺄게요. 요건 빼요. 그냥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작년과 동일합니다. 작년과 동일하고요. 다음 페이지에 설명해 드릴 거고요. 올해 시험 일시는 경희대 의예과, 치의예과, 그 다음에 한의대, 그 다음에 약학과, 요 네 개의 유명한 학과들이죠. 요 네 개 학과는 수능 끝나고 끝나는 주 토요일 날, 그러니까 수능 끝나고 다음 다음 날 이틀 뒤에 오후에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학과들은 그 다음 날 일요일 날 오전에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원하는 학과가 어디에 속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경쟁률은 뭐 어찌되었건 68대 1에서 인기 있는 대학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다른 대학교에서도 설명해 드렸지만 68대 1을 보고 쫄면 안 돼요. 저 68대 1은 얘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네 경쟁률이 뭐 거의 한 300대 1 정도 되기 때문에 그 경쟁률 때문에 평균을 냈을 때 68대 1이 되는 거고요. 나머지 학과들의 그냥 평균적인 경쟁률은 25대 1에서 30대 1 정도 됩니다. 예, 가실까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최저는 작년과 동일합니다. 2합 5죠. 그런데 차이점이 있다면 작년 같은 경우는 국수형 과탐이었겠죠. 과탐이었는데 이제는 지정을 폐지했거든요. 그냥 탐구예요. 사탐이 되었건 과탐이 되었건 상관없다. 그런데 여기 2라고 되어 있어요. 두 과목을 다 보겠다는 거거든요. 두 과목을 다 볼 거고요. 그럼 두 과목을 보겠다는 건 저 탐구 두 과목은 당연히 평균을 내겠죠. 가령 뭐 화학하고요. 그 다음에 물리예요. 물리고요. 화학이 뭐 예를 들어서 1이고요. 그 다음에 물리가 2예요. 그럼 두 개에 대해서 평균 내면 얼마죠? 1.5가 될 거예요. 문제는 대학들마다 저 소수점 아래를 처리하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면 경희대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라고 하면 우리 학교는 소수점 아래를 버리지 않을 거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국어가 있고 영어가 있고 수학이 있고 탐구 두 과목이 이렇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국어를 1교시라고 너무 긴장했어요. 4등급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영어는 갑자기 안 들려요. 4등급이요. 그 다음에 수학 등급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보겠습니다. 2합 5니까 2합 5를 맞춰야 되는데 다 4등급이니까 뭐를 선택해도 상관없거든요. 다 선택했어요. 그 다음 탐구는 하나가 1이고 하나가 2니까 평균 내면 얼마예요? 1.5죠. 그런데 경희대에서는 소수점 아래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돼요? 5.5가 되거든요. 따라서 수능 최저를 만족 못하죠. 탈락이에요. 다른 대학교들은 소수점 아래를 절사, 버릴 것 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그 학교에서는 4등급하고 1등급이니까 5등급을 만족하는 거죠. 이러한 것들을 잘 따지셔야 한다는 얘기예요. 내 말 이해 가실까요? 오케이. 그러니까 평균을 내는데 소수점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건 사실은 조금 까다로운 조건이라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의예, 치의예, 한의예, 그 다음에 약학. 3합4. 3합4고요. 똑같은 조건이죠. 똑같은 조건이고 역시 소수점 절사는 없습니다. 소수점 아래를 버리지 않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 다음 경희대 특이하죠. 의예, 치의예, 한의예, 약학 얘네들은 아직도 과학논술을 봅니다. 과학논술을 보는 학교가 지금 3개 남았잖아요. 그것도 의대 쪽에 3개 남았죠. 3개 남았는데 그중에 가장 유명한 학교가 경희대고요. 경희대는 과학논술을 봅니다. 과학논술은 물리, 화학, 생명 요 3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보는 거예요. 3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데 문제는 뭐다? 다 1과 2 포함입니다. 물론 물투를 포함해서 물리, 화원, 화투를 포함해서 화학. 그래서 2 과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정리가 돼 있어야 한다는 거죠. 당연히 있죠. 의예나 한의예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어찌되었건 미리부터 준비가 좀 돼 있을 테니까 그렇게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지만 어찌되었건 준비하는 학생들은 어찌되었건 과학논술을 준비하실 때 두 과목까지 일단은 내신 대비 정도까지 정리가 돼 있어야 될 것 같아요. one 과목은 수능 수준, 그 다음에 two 과목은 내신 정도는 내신 대비할 때 공부하는 정도 있잖아요. 네, 그 정도로 정리가 돼 있어야 한다. 지구과학은 없어요. 자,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출제 범위는 고등학교 1학년 수학 전범위죠. 출제 범위는 전범위고요. 경희대도 역시 전통적으로 도형을 좋아하는 대학입니다. 그래서 건국대하고 사실 많이 겹치는 학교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차이점이 뭐냐면 작년 기출문제를 봐도 그렇고요. 가령 기하다라고 한다면 기하는 정말로 골고루 다 내요. 2차 곡선에서 쌍곡선, 그 다음에 공간도형, 정사형, 그 다음에 벡터. 하여간 기하 전범위에서 막 냅니다. 전범위에서 골고루 내겠다는 거예요. 골고루 낼 거고요. 그 다음 확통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건국대 같은 경우는 얘기했었죠. 그냥 확률과 통계의 대단원 1 거기서 주로 출제하거든요. 그런데 경희대는 그렇지 않습니다. 대단원 1 경우의 수에서 골고루 제일 잘 나오는 게 중복조합. 그 다음에 대단원 2 확률 파트에서 가장 유명한 조건부 확률. 그 다음에 독립시행, 그 다음에 독립과 종속. 이 삼총사인데요. 만약에 경희대를 만약 준비한다고 하는 친구들은 아직 통계 쪽에서는 의미 있는 그러한 기출문제는 많지 않아요. 많지 않아서 그냥 시간이 조금 제약을 받는 상황이라면 확률과 통계를 빠른 속도로 센수학의 B단계를 대단원 1과 대단원 2에서 다 풀면 시간 많이 걸리거든요. 대단원 1과 2를 센수학 B로 대표 유형만 차근차근 정리하는 걸로. 그 정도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야 불안하지 않고 실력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해 갈까요? 오케이. 필요한 건 다 필기하세요. 시험 시간은 120분으로 넉넉합니다. 넉넉하고요. 근데 이제 경희대 같은 경우는 제시문이 좀 길어요. 제시문이 좀 길어서 사실 처음 봤을 때 약간 위압감을 느껴지거든요. 제시문이 긴데 근데 요것도 그냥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제시문이 길다는 건 사실 우리한테 많은 힌트를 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교과서에 나온 내용을 줘서 우리한테 이러한 내용을 서술해라, 이러한 내용을 베이스로 해서 문제를 풀어볼래 라고 해서 일종의 신호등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시험을 보는 사람 입장에서 일단 시험지를 딱 봤을 때 밀려드는 위압감이 있습니다. 그 다음 계산력이 좀 필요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수능 문제는 직관적인 풀이들 좋아하잖아요. 흔히 여러분들 말하는 신박한 풀이들 좋아하잖아요. 근데 사실 논술의 본질은 뭐냐면 이해력과 추론 그리고 계산력이거든요. 계산력을 등한시한 친구들은 수리논술에서 고득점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요? 나오는 답들이 좀 거지 같은 답들도 있거든요. 막 누트 막 753 이런 것들이 막 나오고 막 하니까 설마 이게 답이겠어? 답이죠. 자기 계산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논술은 처음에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계산을 또박또박 정확하게 상대방이 알아볼 수 있게 서술까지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건 물론 나중에 논술 연습하시면서 그때 그냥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 것 같고요. 어찌되었건 계산력이 좀 필요하다는 거. 그 다음에 도형을 사랑하고 경희대만의 유형을 요거 유지거든요. 경희대는 계속해서 최근 몇 년 동안 자기네 대학교에 그냥 출제 경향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도형 좋아하고요. 그 다음에 기하 골고루 내고요. 확통도 어찌되었건 골고루 출제하는 편이고, 그 다음 미적분은 수능의 전통적인 주제 있잖아요. 활용편에서 도함수의 활용에서 나오는 최대 최소. 이건 뭐 거의 매년 나오죠. 최대 최소. 그 다음에 도형과 결합되어서 넓이나 부피. 도형을 좋아하는 학교니까. 전통적인 주제들이거든요. 그래서 경희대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최대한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유리해요. 왜요? 그 패턴을 유지하니까 어찌되었건 그걸 계속해서 학습하다 보면 딱 느낌이 오거든요. 아, 이런 식으로 내는구나. 이게 느껴질 때까지 시간이 없으면 최근 3개년이 되겠지만 주위에서 여러분의 논술을 도와주는 학원의 선생님이 계시다면 조금 더 부탁을 드려서 넉넉하게 한 5년에서 6년치 문제 중에서 지금 최근 교과와 맞지 않는 문제는 일단 빼시고요. 선생님들이 도와주시겠죠.
그렇게 해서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풀수록 일단 유리하다. 그리고 여기서 나왔지만 각 단원에 수원을 예로 든다면 삼각함수 배우잖아요. 삼각함수의 맨 마지막 단원이 뭐예요? 삼각함수의 활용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각 대단원들의 마지막 파트, 활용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학교다. 그런 면에서는 동국대하고 유사합니다. 동국대하고 홍익대하고 유사합니다. 단 동국대하고 홍익대는 정말로 실생활 활용 문제를 많이 내는 학교고요. 경희대는 실생활 활용까지는 가지 않아요. 그 전에 그냥 여러분들이 늘 보던 그냥 도형의 최대 최소, 넓이의 최대 최소 요 정도 수준에서 멈출 뿐인 거죠. 미적분도 그렇고. 하여간 골고루 출제됩니다. 골고루 출제되고요. 그 다음에 고1 수학이 나온다고 하지만 고1 수학을 단독으로 물어보진 않아요. 그냥 깔고 가는 거죠. 등각의 수, 판별식 이런 건 얘들아 우리가 수능 같은 거 준비하면서 그냥 깔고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따로 막 고1 수학을 정리해야 돼? 그럴 필요는 없어요. 없고 차라리 그 시간에 확통이나 기하를 한 번 더 교과서로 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최근에 난이도는 낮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선생님이 봐도 조금씩 쉬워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거를 어떤 선생님들께서는 일반화시켜서 이제 경희대는 이렇게 쉬워도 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은 제가 봤을 땐 성급한 일반화라고 봅니다. 한번 그냥 문제가 이렇게 덜컥 뭐 쉽게 나왔다고 해서 제가 봤을 땐 그렇거든요. 이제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쉬운 거죠. 막상 시험을 보는 수험생이 과연 이 문제가 쉬웠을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좀 생각이 다르거든요. 그리고 난이도가 떨어지고 있다는 건 사실은 몇 년 두고 적어도 2, 3년은 두고 지켜봐야 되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래서 일단 경희대 같은 경우도 겸손한 마음으로 기출문제 위주로 그 다음에 또 스타일 잘 파악해가면서 충분한 시간을 두고 정리해 나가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 경희대 모의 논술. 경희대는 보통 한 번에서 두 번, 두 번 정도에서 온라인으로 해서 모의 논술을 실시하는데 그 모의 논술 굉장히 중요합니다. 경희대 같은 경우는 유형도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난이도도 사실 모의 논술과 실제 논술의 난이도도 큰 차이가 없는 학교예요. 어느 학교는 모의 논술은 좀 쉽게, 실제 수리 논술은 아주 어렵게 이렇게 되는 학교들도 있는데 경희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모의 논술이 실제 논술의 한 80% 정도의 수준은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런 거 감안해서 정리하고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우리는 경희대 기출문제 해설 강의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화이팅!